안녕하세요, 칸지티비 칸지입니다. 오랜만에 튜닝 영상으로 이렇게 다시 또 찾아뵙게 되었습니다. 지금 보시고 계시는 차량 같은 경우에는 신형 스포티지 이 점 영 디젤 차량이고요. 시그니처 등급의 빌트인 캠, 썬루프, 프리미엄 옵션을 제외한 모든 옵션이 다 들어가 있는 높은 등급의 차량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 차의 가격은 순정 상태에서 개소세를 적용한 가격으로 약 삼천팔백칠십만 원 정도의 차량 가격을 가지고 있는 차량이고요. 놀랍게도 이 차량 가격의 약 절반 정도 가까운 금액이 이쁘게 튜닝을 하는데 쓰였다고 합니다. 그래서 지금부터 과연 이 차에는 어떠한 튜닝들이 적용이 되었는지 하나하나 살펴보시면서 가격까지도 함께 알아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같이 가시죠. 자, 먼저 차량의 외관부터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가장 먼저 신차를 사면 빼놓을 수 없는 게 바로 이 틴팅인데, 지금 반사형으로 들어가 있는 것 같은데 상당히 차량의 색상과 컨셉이 잘 맞는 약간 에메랄드 녹색빛을 띠는 거를 확인을 해볼 수가 있습니다. 해당 필름은 티나인 에이치티 필름으로 전면 삼십, 측후 오 퍼센트 그렇게 진행을 했다고 하고요. 구로카스페이스라는 업체에서 패키지로 진행을 해서 틴팅, 그리고 실내 파인뷰 룸밀러 엘엑스 쓰리 블랙박스까지 해서 총 백구십오만 원의 가격으로 진행을 하셨다고 해요. 자, 두 번째 튜닝 품목은 바로 이 차량의 개성을 확실하게 살려주는 풀 wrapping입니다. 해당 제품의 경우 인천 카조아라는 업체에서 시공을 하셨다고 하고요. 차량용 wrapping 필름으로 유명한 에이버리 슈프림 필름으로 사용을 하셨고, 매트 에메랄드 그린 컬러라는 색상입니다. 필름과 시공까지 해서 총 백칠십만 원 정도의 금액이 드셨다고 하는데요. 자, 차주분께서는 이 차의 색상을 약간 좀 밀리터리 룩으로 만들어 보고 싶다라고 하셔서 이런 녹색 계통의 필름을 선택하셨다고 하는데요. 차량의 디자인과 꽤 상당히 잘 어울리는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색상인 것 같습니다. 자, 외관 튜닝에서 빼놓을 수 없는 게 바로 휠서스 브레이크 튜닝일 텐데요. 가장 먼저 휠 같은 경우에는 이십 인치로 휠 인치업을 하신 상태고, 지가토의 본진으로 유명한 것이죠. 클럽 티에스피에서 지가토 제트에스 공삼 이십 인치 휠을 끼셨다고 합니다. 타이어 같은 경우에는 이사오 사공으로 바꿔 끼셨고, 휠이 백구십오만 원, 타이어가 추가적으로 육십만 원 정도의 금액이 드셨다고 합니다. 자, 그리고 이 브레이크 캘리퍼를 보시면 어마어마한 크기의 캘리퍼를 확인해 보실 수 있는데, 어, 이 녀석은 무려 팔 피, 팔 피가 적용된 씨에스알 팔 피 브레이크입니다. 어, 이백구십만 원 정도의 금액이 드셨다고 하고요. 어, 김포에 있는 씨에스알 본사에서 장착을 하셨다고 하네요.
자, 그리고 이 영상으로 잘 보일지 모르겠는데 현재 서스펜션도 일체형 서스펜션으로 튜닝이 되어 있는 상황이고 지알비에스 블루 타입의 서스펜션이 적용되어 있다고 합니다. 어, 이 제품 같은 경우에는 약 백십만 원 정도의 금액을 보유하고 있다고 하네요. 자, 그리고 차주분께서 약간 포인트 튜닝으로 레터링을 이렇게 어, 전면과 측면에 스포티지를 새겨 놓으셨는데요. 어, 이 제품 같은 경우에 생각보다 금액이 좀 있습니다. 자, 이니셜 레터링 같은 경우 온라인 크나카몰에서 구매를 하셨다고 하고요. 토탈 전후 좌우 해서 총 십일만 원의 금액이 레터링으로 소모가 됐다고 합니다. 자, 엔진룸 쪽을 보시면 어, 아이에스텍 스트럿 바가 설치가 되어 있고요. 어, 차주분께서는 이 아이에스텍 제품을 스트럿 바랑 영상 속에서는 보실 수 없지만 차량 하부에 underbar까지 작업을 함께 진행을 하셨다고 해요. 어, 하체 보강 풀세트 수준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 어, 가격 같은 경우에는 현재 아직은 미정이라고 하는데 대략 보통 한 육십만 원 전후가 되지 않을까 예상을 하고 있는 제품입니다. 자, 그럼 트렁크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트렁크 열면은 벌써부터 눈에 띄는 게 이 풀매트, 트렁크 풀매트가 설치가 되어 있는 모습이고, 이 제품 같은 경우에는 비젠티엄에서 제작한 상품으로 어, 상품 가격은 약 육만 구천 원, 칠만 원 정도 되는 가격을 보유하고 있다고 합니다. 그리고 요즘에 캠핑 차박들 많이들 하시잖아요. 그래서 지금 이 차주분께서는 기존의 엘이디 라이트가 아닌 이 천장 쪽, 트렁크 천장 쪽에 어, 이런 엘이디 제품을 설치를 해 놓으신 걸 확인해 보실 수가 있습니다. 일반적인 빛의 조절을 할 수 있는 제품일 뿐 아니라 보시는 것처럼 흰색과 주광색 두 가지 색상으로 나온 신제품이라고 해요. 제품 같은 경우에는 보가 티투 트렁크 엘이디 제품으로 장착비까지 약 십오만 원 정도 가지고 있는 금액이라고 합니다. 차주분께서는 수원 카로그라는 업체에서 설치를 진행하셨다고 해요. 자, 그럼 실내로 바로 들어가 볼게요. 아, 운전석 문을 열면은 바로 이 시트 밑에 어, 에코파워팩 제품이 또 눈에 띄는데요. 이 녀석 같은 경우에는 대략 한 삼사십만 원 정도 금액을 가지고 있는 제품이죠. 블랙박스 보조 배터리로 상당히 어, 유명한 제품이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실내 분위기가 상당히 화사해 보이는데 기존의 블랙 원톤 느낌의 차량이었다고 해요. 근데 리무진 시트부터 시작해서 실내 분위기를 한층 좀 투톤에 가까운 그런 모습으로 잘 꾸며주신 모습인데요. 지금 보시고 있는 리무진 시트 같은 경우에는 카니발 리무진 시트의 성지죠. 클럽 넘버원에서 시공을 하셨다고 하고, 아직 가격이 미정인 상태인데 대략 한 백오십만 원에서 이백만 원 정도 가격대를 보여줄 것으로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
자, 실내 투톤을 도와주는 이 스웨이드 같은 경우에는 저도 상당히 자주 가는 곳인데 스웨이드의 성지 인천 스톤헨즈에서 시공을 하신 품목입니다. 전체적으로 대시보드 하단 라인 그리고 컵홀더 옆 라인까지 진행을 하신 모습이고, 금액은 총 삼십오만 원 정도 들여서 시공을 하셨다고 합니다. 실내 보호에 상당히 적합한 그런 상품 중 하나라고 할 수 있겠죠. 자, 마지막으로 이 차 튜닝의 하이라이트라고 할 수 있는 은하수 작업이 되어 있는 모습을 확인해 보시고 계십니다. 이 제품 역시도 클럽 넘버원에서 시공을 하셨고요. 대략 가격은 백만 원 선대가 되지 않을까 지금 예상을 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아까 리무진 시트를 한 업체와 같은 업체인데요. 어, 두 가지를 같이 하시면 가격적으로 좀 할인을 받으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오늘은 이렇게 멋지게 튜닝된 신형 스포티지의 튜닝 내역을 한번 살펴봤습니다. 어, 영상 촬영을 하면서 차주분에게 개인적으로 가장 마음에 드는 튜닝은 어떤 튜닝이냐 라고 여쭤봤더니 어, 금액을 상관하지 않고 생각을 했을 때에는 이 씨에스알 팔 피 브레이크, 그리고 클럽 넘버원에서 작업한 리무진 시트와 천장 은하수가 가장 마음에 든다고 하셨고, 약간 좀 튜닝을 함에 있어서 큰 금액을 들이시기 싫으신 분들이 좀 간단하게 가성비 좋은 튜닝은 어떤 게 좋을까라고 말씀을 또 드렸더니, 첫 번째로 약 삼십만 원 정도 금액이 들어가는 엘엑스 쓰리 블랙박스 룸미러를 추천을 해주셨고, 두 번째 마음에 드는 가성비 튜닝으로는 약 십오만 원 정도 하는 트렁크 캠핑 등을 추천을 해주셨어요. 마지막으로 세 번째 같은 경우에는 약 삼십오만 원 정도의 금액을 지불한 실내 스웨이드 작업이 세 번째로 만족하는 가성비 튜닝이라는 말씀을 해주셨습니다. 자, 이 차 같은 경우에는 제 차가 아니라 차주분이 따로 있는 차량이기 때문에 추가적인 튜닝에 대한 문의 같은 경우에는 또 칸지티비 채널이 아니라 이 차주분께서 현재 지금 스포티지 매니아라는 네이버 동호회를 운영을 하고 있다고 하세요. 그래서 스포티지에 대한 부분들이나 튜닝 내역 등에 대해서 좀 궁금한 점이 더 있으신 분들께서는 네이버에 스포티지 매니아를 검색하시면 해당 동호회를 운영을 하시고 있다고 하시니까요. 거기 가셔서 물어보시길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그럼 오늘 이 스포티지 튜닝 영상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오늘 하루도 좋은 하루 되시고요. 영상이 즐거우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릴게요. 끝!